아이들과 함께합니다. 다음 세대와 우리가 앞뒤 좌우 한번 보면서요. 우리 다음 세대 어디 있나 한번 보시고, 아, 예, 어디 있나 보시고 우리 손을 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세대. <clears throat> 또 우리 아이들도 부모님 사랑해요. 한번 부모님 사랑해요. 오늘 인사 먼저 하겠습니다. 앞뒤 좌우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가정들, 하나님 잘 섬기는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더 좋은 교회를 세워야 좋은 가정들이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사도행전 팔 장에서 빌립이 사마리아에 내려가 복음 전했더니 더러운 귀신들이 쫓겨가고 큰 부흥이 있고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런데 오늘 안디옥 교회를 보니까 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아예 설교 제목을 뭐라고 붙였어요? 와, 우리 교회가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 안디옥 교회의 시작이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썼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자, 예루살렘 교회에 일어난 핍박으로 인해서 흩어진 사람들이 이름 없어요. 무명의 성도들이. 근데 이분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는데 어디까지 갔는가? 여기 보니까 안디옥. 이 안디옥은 수리아 안디옥이라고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직선거리만 육백 킬로미터, 길 따라가면 팔백 킬로미터. 놀라지도 않네. 여러분, 팔백 킬로미터면 이천 리예요, 이천 리. 그 먼 길까지 흩어진 성도들이 가서 또 놀라운 것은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오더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보니까 이 안디옥 교회의 시작은 사도들도 아니에요. 전도자 빌립도 아니에요. 직분자도 아니에요. 무명의 성도들이 그것도 쫓겨 쫓겨 가서 팔백 킬로미터, 이천 리 먼 곳까지도 가서, 그것도 헬라인에게 복음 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당시 헬라인은 엄청 교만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들에게 복음 전했더니 주께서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오더라. 여러분, 무명의 성도들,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복음 전하는 현장에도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 전도하면 믿을까? 그 헬라인에게도 복음 전했더니 한두 명이 아니라 엄청난 사람들이 믿고 오더라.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첫째는 무명의 사람들이 이처럼 놀라운 일을 했다. 두 번째는 헬라 사람들이 헬라. 여러분, 이 헬라 사람들이 얼만큼 교만했는가? 당시에는 세 민족이 온 인류의 대표였습니다. 종교의 대표 유다, 유대 지파, 유대 히브리인입니다. 그 다음에 철학, 지혜의 대표가 바로 헬라 사람들. 그리고 법, 이 법의 대표가 로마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 죽으실 때 빌라도가 예수님 십자가 위에 죄패를 달았는데 유대인의 왕. 근데 거기 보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보면요, 히브리 말과 로마 말과 헬라 말로 썼더라. 그만큼 헬라 사람들이 중요한 사람들이었어요. 이 헬라 사람들은 지혜의 최고봉. 고린도전서 일 장 보면요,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구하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니 예수 그리스도는 무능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이고, 그리고 미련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지혜니라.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지혜. 자, 그런데 이 헬라 사람들이 얼만큼 교만했는가? 이미 여러분 아는 대로 알렉산더 대왕이 온 세계의 거의 절반을 점령하면서 아주 그냥 헬라 문화, 헬라 정치 그냥 뭐 최고봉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 헬라 사람들은 이원론에 딱 찌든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영은 더럽, 영은 거룩하고 순전하고 완전하고 영원한 것, 육은 더럽고 악하고 유한한 것. 그러니까 헬라 사람들은 참 이, 이 신령한 세계를 추구하고 지혜를 추구하고 육적인 거 별로 일하지 않았어요. 이 육적인 건 뭔가 하면은 쉽게 말하면 유대 이 성경이 가르치는 하나님은요, 토기장의 하나님이에요. 흙으로 사람 만들고 나무 이런 만들고 정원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헬라 철학의 기준으로 보면 유대의 하나님은 저 밑에예요. 믿기가 이게 쉽지가 않아요. 가뜩이나 헬라 사람들은 말로 하는 걸 좋아했지 몸으로 하는 건 안 좋아했어요. 그런데 그 헬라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그리고 순종하더라. 대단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얼마 전에 놀라운 일을 해놓으셨습니다. 비씨 삼백삼십 년경 알렉산더 대왕이 갑자기 죽고 나서 정복한 영토를 네 장수가 분할해 갔습니다. 근데 이집트 쪽을 점령했던 프톨레미, 영어에는 톨레미라고 그럽니다. 이 프톨레미가 헬라 문화의 본산을 만들기 위해서 이집트 남쪽에다가 알렉산드리아라는 큰 항구 도시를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에 제일 유명한 게 바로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이 세 건물이나 있었는데 당대 두 번째 큰 도서관이 에베소 도서관, 장서가 십이만 권. 그런데 이 알렉산드리아는 책이 이십만 권.
또 놀라지도 않네. 여러분, 그때를 생각을 해보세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거기다가 모아놓은 이 자료들이 칠십만 개. 와 좀 해봐요. 와, 여러분, 국회 저건 반의 반도 못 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저거는. 근데 어떻게 모았는가? 그 중에 하나 일화를 보면요. 일단은 알렉산드리아에 배가 들어오면 무조건 검열. 검열을 해서 뭘 검열하는가? 책을 찾는 거예요, 책을. 그래서 책이 나오면 무조건 압수. 그리고 나서 그거를 몇 개월이 걸리더라도 똑같이 필사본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원본은 도서관에 보관하고 사본을 돌려줘서 보냅니다. 그렇게 모은 책이 이십만 권. 근데 여러분, 이 프톨레미 황제가 세계의 모든 지혜를 다 헬라어로 번역을 하는데 그 가운데 한 신하가 얘기합니다. 폐하, 우리보다 더 탁월한 지혜를 가진 자들이 있습니다. 누구냐? 누구겠어요? 유대인들입니다. 뭔데? 성경이란 책입니다. 당장 번역해. 그래서 유대에서 칠십 명의 학자를 데려다가 성경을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을 합니다. 그거를 칠십 명이 번역했다 해서 칠십인경 그렇게 부릅니다. 감사하게도 이 황제가 책을 읽어보고는 무릎을 치면서 탄복을 합니다. 이런 지혜가 있었느냐? 이거는 더 많이 필사해서 여러 군데 보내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러 다닐 때 유대 회당에서 복음 전하는데 헬라어로 된 구약 성경을 가진 헬라인들이 하나님 말씀 배우려고 많이 와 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세 번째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자, 바나바가 가서 예루스, 안디옥 교회를 확인하고, 그리고 바나바가 혼자는 안 되겠다 해서 사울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사울과 함께 안디옥 교회를 가르치는데, 자, 십삼 장 일 절 보니까요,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바나바, 니게르라는 시므온, 구레네 사람 루기오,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그리고 누가 있다고요? 사울이라. 여러분, 이 안디옥 교회 사역자 가운데 누가 있다고요? 사울이 있다. 이거는 얼마나 놀라운 일이겠어요. 자, 보십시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 스데반의 일로 인해서 큰 환란이 일어납니다. 스데반이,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만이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있습니다. 성전도 율법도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돌로 쳐 죽였어요. 그때 증인이 바로 사울입니다. 그때 당시 증인은 돌을 맨 먼저 던지는 사람.
그리고 책임자, 그리고 피해자, 순교자의 그 옷을 가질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 그게 바로 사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십시오. 사울이 이 핍박의 주동자, 증인이었는데 이 핍박 때문에 흩어진 자들이 이천리를 가서 세운 안디옥 교회에 교회가 세워지고 거기 사역자들이 있는데 보니까 세상에 그 핍박자가 변해서 뭘로 서 있어요? 설교자로 서 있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놀라요, 놀란 일. 자, 여러분, 무명의 성도들이 복음 전했는데 안디옥 교회, 이방의 첫 교회가 이렇게 아름답게 세워집니다. 그 교만했던 헬라인들이 예수 믿고 돌아와 순종합니다. 핍박자가 변해서 전도자로 서 있습니다. 누가 했을까요? 주의 손이 하셨습니다. 주의 손이, 예수, 이 하나님의 이 손, 물론 한편으로는 부활한 예수님의 손이지만 그냥 성경은 주의 손 그랬어요. 그냥 주님이 하셨다라고 하지 않고 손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 손이라는 표현은 창조의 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만 세상을 창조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창조는 무에서 유로의 창조를 강조할 때고 생명의 창조를 강조할 때고 성경은 수없이 만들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바라라는 히브리어도 있지만 아싸라는 표현을 써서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그 시편도 보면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해와 별들을 보오니 얼마나 신비롭고 아름답습니까? 하나님이 주의 손이 하셨다. 또 시편에 보니까 백십구 편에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나로 주의 계명을 행하게 하소서. 주님의 손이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손은 창조의 손이면서 동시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랑의 손이십니다. 그 손이 복음 전하는 무명의 성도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안디옥 교회를 세우도록 일하게 하시고, 그 손이 교만하기 이를 데 없는 헬라인들을 바꿔놓고 겸손하게 유대인들이 전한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 앞에 순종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 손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손이 핍박자 사울을 변하여 바울 되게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이 축복이 오늘도 주님의 손은 살아있는 줄 믿습니다. 복음 전하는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저 사람이 믿을까? 그래도 전도는 뭐라고 그랬어요? 전도 뒤집어서 도전! 아멘입니까? 그래도 헬라인에게도 복음 전하는 여러분에게, 그 사람에게도 복음 전하는 여러분에게 주의 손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 저 사람이 하나님께서는 변하여 전도자가 되게 만드십니다. 놀라운 일들. 자, 두 번째로 우리는 안디옥 교회 십삼 장을 보면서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이야, 놀랍다. 이방의 첫 교회가 이렇게 멋있는가. 사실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는, 엄밀하게 말하면 예루살렘 교회가 아니라 바로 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자, 교회의 첫 번째 본질, 하나됨. 자, 일 절 볼까요? 다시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바나바, 니게르, 그리고 시므온, 구레네 사람 루기오, 분봉왕 헤롯 첫동생 마나엔, 그리고 사울이라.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바나바는 사도, 사도에게서 직접 배운 사람, 그러니까 사도라고 치면 됩니다. 유대, 순수한 유대인입니다. 그 다음에 니게르라 하는 시몬, 니게르는 니그로란 말이에요. 흑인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구레네 사람 루기오, 여기 특별히 구레네 사람이라고 표현한 건요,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제일 가난하고 촌동네보다 더 섬, 제일 천한 사람. 근데 반대로 또 분봉왕 헤롯의 첫동생 마나엔, 귀족, 왕족. 그 다음에 사울은 유대인이지만 헬라파. 여러분, 얼굴 다르고 인종 다르고 신분 다르고 다 다르지만 그들이 함께 주님을 섬깁니다. 하나된 교회, 진짜 교회. 뿐만 아니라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을 때 예루살렘에서 바나바를 파송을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와 본질이 같은 하나된 교회. 우리 교회가 언제까지나 본질이 같은 하나된, 지도자들도 성도도 하나 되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두 번째 특징, 거룩함. 자, 우리가 십일 장 다시 가봅니다. 이 거룩함에 대해서 먼저 이십사 절은 그 교회를 책임 맡은 바나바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한마디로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착한 사람, 선한 사람. 여러분, 착하고 선한 사람이 지도하는 그 교회, 그 교회, 선한 교회, 착한 교회. 그래서 뒤에 쭉 내려가 보니까요, 이십육 절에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첫 번째로 그리스도인들. 물론 세상은 이거를 조롱하는 뜻으로 한 겁니다. 좀 이상한 놈들, 뭔가 다른 사람들, 또 다른 표현을 하면 예수쟁이들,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
세상이 조롱한 그것은 안디옥 교회가 못돼서가 아니라 너무 착해서, 세상과 달리 너무 달라서 천국 같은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 그게 바로 교회의 거룩성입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처럼 세상에 놀랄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로 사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일에는 예배하는 사람들, 주중에는 예배의 삶을 사는 사람들, 뭔가 너무 다르다. 우리랑 너무 다르다. 여러분, 세상과 다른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중세까지만 해도 이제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최고의 단어였어요. 남북전쟁 때도 다 전쟁이 끝나고 나면 신음하고 죽어가는 그 사람들 제일 찾는 게 뭔지 아세요? 물이에요, 물. 다 물통을 쥐고 남북 병사 가릴 것 없이 다 물을 먹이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물론 나이 든 사람이죠. 너무 고마워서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묻습니다. 나를 살려준 당신을 기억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 그때 그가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인답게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의 본질 세 번째가 바로 사도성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첫째는 예루살렘 사도들이 먼 길 자기들이 왔다 가지를 못하니까 아예 바나바를 파송을 합니다. 바나바는 사도들에게 인정받은 잘 배운 사람입니다. 이 결국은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성을 바나바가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죠. 사도들이 전한 그대로 가르칩니다. 그런데 여기 또 하나, 이 안디옥 교회는 특징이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방의 첫 교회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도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외에 또 다른 사도를 이미 부르셨습니다. 바나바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에 갔을 때에 해보다 더 밝은 빛으로 주님이 나타나셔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뛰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리고 이 사울에 대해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합니다. 너는 이방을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 여러분, 사도성은 사도 자신에게 있지 않고 그를 보낸 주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열두 제자를 사도로 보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갈 수 없는 또 다른 이방인들을 위해서 사울을 따로 부르십니다.
헬라어로 준비된, 지금으로 치면 박사학위가 한 다섯 개쯤 정도 되는, 핍박하는데 열심을 내던 그를 변화시켜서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가 성경을 아라비아 광야에서 성령의 감동으로 다시 보게 하시고, 그리고 이방인을 위해 준비된 사도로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뿐만 아니라 사울이 함께 서서 주님이 명한 말씀을 정확하게 가르칩니다. 이 안디옥 교회, 한편으로 생각하면 옛 것과 앞으로 펼쳐질 미래의 새 것이 새로운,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 예루살렘 교회는 뭐라 해도 유대교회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나서도 사도행전 십오 장 가면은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 이따위 소리 나고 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아니요, 내가 만난 예수, 나를 부르신 예수는 우리뿐만 아니라 유대인들도 다 은혜로 구원받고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결국은 사도행전 십오 장에 그 결의를 끌어내고, 그리고 그 결론과 함께 이방을 향해 복음 전하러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도성은 한편으로는 나누면 유대인을 위한 사도, 이방인을 위한 사도. 갈라디아서 보니까 베드로와 바울이 서로 악수를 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유대인에게로, 그리고 바울은 이방인에게로 서로 인정하고 존중합니다. 뿐만 아니라 서로 협의한 것이 사도행전 십오 장의 예루살렘 공회의 모습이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사도성에 있어서 확실하게 서 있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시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전하는 교회로 바로 섭니다. 세 번째로, 아, 네 번째로 우주성. 자, 오늘 십삼 장 다시 봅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이방에 세워진 첫 교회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이 금식하고 기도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불러시키는 특별한 일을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이에 그들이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니, 세상에 담임 목사 바나바를, 그리고 제일 잘 가르치는 사울을 선교사로 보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안디옥 교회는 그대로 순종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 가지고 여러분이 혹 오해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어떤 목사님은 하나님이 담임 목사 보고 나가라고 했는데 그 담임 목사가 선교사로 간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논리적으로 따지면 담임 목사가 다 선교사라고 하면 그 다음 담임도 또 가야 되고 또 가야 되고, 그건 아니죠. 첫 번째 이 말씀이 주는 교훈은 선교사, 선교의 일은, 복음 전하는 일은 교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첫째 일인 것을 가르쳐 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가르쳐 주는 것은 교회는 가장 탁월한 사람을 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안디옥 교회는 우주성, 모든 민족에게 복음 전하라는 주님의 명령 앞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심지어 얼마 후에 바나바와 바울이 다툽니다. 마가 요한의 일로 인해서. 그리고 갈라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디옥 교회는 변함없이 바울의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을 기꺼이 후원합니다. 그리고 세계 선교의 중심 역할을 넉넉하게 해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와, 안디옥 교회 무명의 성도들에게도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도저히 믿을 것 같지 않은 헬라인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저 핍박자가 전도자가 돼요. 아멘입니까? 오늘도 주의 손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 지도자들이 지위, 신분 다 막론하고 하나가 된 그 아름다운 모습, 말씀을 선한 말씀 배우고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들, 우리 교회 성도들이 그런 그런 소리 듣기를 축복합니다. 역시 예수 믿는 사람 달라. 역시 역시 사도성 말씀 그대로, 그리고 우주성, 온 세상 복음 전하는 일 위하여 우리 동명교회가 변함없이 앞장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손이 오늘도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